이 근육을 풀지 않은 상태에서 거북목 교정 운동을 한다면 전부 다 헛수고가 될 수 있습니다. 거북목을 교정하기 위해서 목 스트레칭도 해보고 등도 펴보고 이것저것 다 해봤지만 크게 효과를 못 보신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근육을 풀어주시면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근육은 뒤통수뼈 바로 밑에 붙어있는 근육으로 머리를 고정시키거나 옆으로 기울이거나 회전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 근육이 뭉쳐서 문제가 생기게 된다면 목 통증부터 시작해서 두통, 편두통, 시력과 균형 감각에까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근육을 풀지 않는다면 거북목 교정 운동을 아무리 해도 효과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근육은 바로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입니다. 후두하근은 뒤통수뼈 바로 밑을 시작으로 경추 1번과 2번에 붙어있는 근육으로 소후두직근, 대후두직근, 상두사근, 하두사근의 4개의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북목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100이면 100 이 근육이 모두 뭉쳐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육 자체가 생소하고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거북목 교정에서 가장 중요한 근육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후두하근이 뭉쳐서 긴장하게 되면 내가 거북목을 하고 있어도 뇌는 정상적인 상태라고 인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후두하근의 고유수용성 감각이 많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고유수용성 감각이란 신체의 위치, 자세, 평형, 운동의 방향에 관한 정보를 파악해서 중추신경계로 전달하는 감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눈을 감고 음료수를 마신다고 가정했을 때 시각적으로 보고 있지 않더라도 음료수를 집어드는데 어느 정도 힘이 들어갈지, 어떤 속도로 입으로 가져갈지, 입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등을 보지 않고도 감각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고유수용성 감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고유수용성 감각은 몸의 각 부분이 어디에 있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뇌에 전달합니다. 따라서 고유수용성 감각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면 눈으로 볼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떤 일을 수행할 때 제대로 수행을 못해 어려움을 겪거나 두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세에서도 똑같이 작용합니다. 중요한 것은 거북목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후두하근이 많이 뭉쳐있다는 것이고, 뭉친 후두하근을 제대로 풀어주지 않는다면 뇌는 올바른 목의 위치가 어떤 것인지 제대로 판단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거북목을 계속 정상적인 상태라고 인지하기 때문에 아무리 거북목에 좋다는 운동을 열심히 해도 결국 뇌는 거북목을 정상목이라고 인식해서 다시 거북목 자세를 취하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북목이 있다면 꼭 후두하근을 잘 살펴보고 뭉쳐있는 후두하근을 잘 풀어줘야 합니다. 오랜 시간 거북목 교정을 열심히 했는데도 몸이 그대로라면 이번 기회에는 후두하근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거북목 교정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후두하근 마사지와 스트레칭 운동을 통해 뭉친 후두하근을 풀어주겠습니다. 먼저 후두하근을 마사지볼로 풀어줍니다. 뒤통수뼈 바로 밑에 마사지볼을 두고 양옆으로 고개를 돌리면서 후두하근을 풀어줍니다. 다음으로 후두하근을 스트레칭합니다. 깍지를 껴서 뒤통수를 잡고 턱을 뒤로 당긴 다음 고개를 아래로 숙여줍니다. 뒤통수가 늘어나는 느낌에 집중합니다. 다음은 목 운동을 할 차례입니다. 고개를 위로 들었다가 투턱이 되도록 턱을 아래로 눌러줍니다. 이 운동은 신경계가 목의 아랫부분을 움직이지 않고 목의 위쪽 부분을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인지시키기 위한 운동입니다. 다음은 목 굴곡근 운동입니다. 턱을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당긴 다음 그대로 고개를 위로 들어줍니다. 이 운동을 통해 심부 굴곡근을 강화시키면 목에 힘이 생겨서 거북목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모두 후두하근을 잘 풀어줘서 거북목에서 탈출하세요. 감사합니다.